안녕하세요.
연출팀 팀장입니다.
이거 얘기해?
기획팀 팀장입니다.
영상팀 팀장입니다.
저희 이제 미팅하기 전에
뭐야, 자료 뽑으러.
맞아.
제안서랑 기타 질문사항, 질문지들 네.
뽑으러 갑니다. 도착했어요, 도착.
도착했습니다. 이따 회사 앞에서 다시 켤게요.
저는 밴드 엔분의 1의 보컬 신성규라고 합니다.
밴드 엔분의 1에서 기타 치고 있는 최훈이라고 합니다.
저도 기타를 치고 있는 김예현입니다.
전 드럼 치고 있는 소중입니다.
저희가 모두 선택한 컨셉이 시네마, 이제 영화관 컨셉인데요. 꾸밈없이 노래하는 엔분의 1과 함께 행복한 순간을 한 편의 필름 안에 담아보고 싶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공연 준비하면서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거는 이제 조명이랑 백 영상 요거 두 개만 아마 할 게 많아질 것 같아요.
이거 그 스페셜 클립은 이 악기 또 사시는 거예요?
아, 교수님 가지고 계신 거 있더라고요. 교수님 거 조금 빌리고 <laughs> 저희 헬로키티 기타도 생겼고.
오늘 이 세상의 끝은 아니라면 도닥여줄 작은 손이 필요해.
지금 연출팀은 무대 셋업 중 열일하네요, 연출팀. 일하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지금 좌석 붙이고 계시는 건가요? 네, 여기가 백스테이지입니다. 연출팀은 열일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아티스트들이 의상을 하고 있어요.
기자단이요?
네.
기자단은 뭐 하는 거죠?
영상 찍어요, 이렇게.
저희 공기과 좋은 점 한 번씩 말해주세요.
공기가요? 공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이번 공연에 어떤 팀으로 참여를 하셨죠?
저는 기획팀으로 참여했습니다. 저는 홍보팀으로 참여했습니다.
각 팀에서 무슨 일을 하나요?
공연장 내에서 이제 QR이랑 발열 체크 이런 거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저는 이제 엔분의 일을 더 알리기 위해서 홍보를 뛰었습니다.
네네.
왜?
네, 오늘 연출팀으로 오셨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힘들어요.
왜 힘들어요?
<laughs> 셋업이 너무 힘들어요.
아, 셋업이 힘든가요? 그럼 지금까지 가장 힘든 게 어떤 거였어요?
네.
연출팀 초창 영상 만드는 거?
영상이요.
영상 연출 여기 스크린에 띄울 영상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럼 오늘 공연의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 연출을 조금 세심하게 봐라, 약간요.
Take You to the Moon.
Take You to the Moon 영상이요? 네.
그거 색감이 너무 잘 뽑혀가지고.
아, 정말 그럼 Take You to the Moon 영상을 관전적으로 공연을 보겠습니다.
네.
Take you to the moon.
저희 콘서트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청춘을 엠빵. 청춘을 엠빵. 아, 네, 청춘을 엠빵. 이번 콘서트를 통해 다 같이 청춘을 기억하는 엠빵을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죠. 그러면 저는 이만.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엔분의 일입니다. 아까도 리허설 때 얘기했지만 아저씨들이랑 회의하느라 수고 많았고 앞으로 이 공연 기회에서 계속 이제 하다 보면 마주칠 수도 있겠고 뭐 다른 일을 하더라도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 안아주지 않을 거면 날 알아보지 마요. 세상에 보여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엔분의 일이었습니다. 진짜 끝났어요.